하늘을 품은 한자 주역으로 풀다 쉰다섯 번째 강의는 어, 짐승 발자국 유입니다. 짐승 유자라고 하기도 하지요. 자, 짐승 발자국 유자는 어, 짐승의 발자국 모양을 형상화해서 짐승의 뜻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사전에요. 그런데 짐승 발자국 유자를 보면은 짐승의 뜻도 있지만 또 다른 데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짐승 발자국 유를 가만히 보니까 멀경자에다가 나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멀경자는 말씀드렸지만 이게 하늘의 원을 상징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건 나사자는 아직 드러나지 않는 나고, 그러니까 짐승 발자국의 뜻은 사실은 어, 내가 태어나기 이전에 하늘에 들어있는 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짐승 발자국 유가 짐승 발자국 유가 아니라 바로 하늘 속에 들어있는 나라는 뜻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짐승 발자국 유 하면은 어, 산을 뛰어다니는 뭐 토끼나 노루나 고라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한자에서 그 짐승은 금수로 나누죠. 음, 아, 금, 금수로 나눕니다. 금은 날짐승입니다. 날아다니는 거고, 이건 들짐승입니다. 근데 이 날짐승 속에 이게 짐승 발자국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 발자국은 날아다니는 새의 발자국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들짐, 날짐승 금, 날아다니는 새는 어, 뭐를 하느냐? 주역에서는 바로 하늘을 날아다닌다는 건 하늘의 소리를 들으는 천사의 입장입니다. 하늘의 소리를 전하는 천사죠. 그러니까 이 짐승 발자국유가 처음에 해석했듯이 이 하늘에 내가 들어있다라고 생각한 것과 일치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유는 하늘의 소리를 전하는 어, 천사, 새들의 발자국인데 그것을 인격화시키면은 바로 이 하늘에 내가 들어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유가 들어가는 부수 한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긴 꼬리 원숭이 우자라고 하는데 사실 이것도 이름만 원숭이이지 그 뜻은 어, 신이나 해 이런 그것이 나타나는 지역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풀어보면은 위에 건 말일자에다가 밑에 거는 짐승 발자국입니다. 자, 해가 이제 어, 하늘 속에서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자를 이렇게 해석하고 보니까 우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일만만자, 일만만자는 어, 불주자 초두에다가 날일에다가 짐승 발자국 유죠. 자, 그래서 이, 이건 십과 십인데 하늘의 십과 땅의 십이 하늘에서 이제 드러나기 시작한다. 온전히 드러내는 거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또 물은 만물인데 만물은 세상에 드러난 모든 것이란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긴 꼬리 원숭이가 신이나 해가 드러나는 장소라 했을 때 그 장소에 드러난 모든 것을 나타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 짜구자. 짜구자는 사람인에다가 사람인변에다가 날일에다가 이거죠. 그러니까 어, 사람과 하늘이 작용이 같이 짝이 된다. 이렇게 할 수, 사람은 하늘의 뜻과 같이 짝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음, 어리석을 우자. 어리석을 우자는 어, 긴 꼬리 원숭이 우자에다가 마음심입니다. 어, 마음이 하늘의 뜻이 드러난 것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 그것이 어리석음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글자 더 보겠습니다. 음, 잘 많이 쓰는 장, 단어 아닌데요. 붙어 살 우자입니다. 이것도 붙어 살 우자인데 집에다가 음, 또 우자죠. 그러니까 일정한 공간인 집에 이 하늘의 뜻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붙여서 사는 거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 어, 고급 짐승 발자국에 대한 한자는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